40번 요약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문은 어떻게 푼다? 요약문은 요약된 부분을 먼저 읽고 그 부분을 읽으면서 대략적인 소재를 파악한 뒤에 요약문에 뚫려있는 빈칸을 틀로 설정해서 그 부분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글을 읽으시면 된다. 40번 요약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동안에 역사적인 소설이 재구성한데 과거를 뭘 사용해서 빈칸 증거를 사용해서 역사를 재구성하는 반면에 그 역사적인 소설이라는 건 또 제공한데 흥미로운 이야기를, 근데 그것들은 빈칸하게 한데 사람들의 이해를 뭐에 대한 역사적인 사건에 대한. 자, 이렇게 읽었을 때 아, 그래 뭔가 역사 소설과 관련된 내용일 것 같다라는 걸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가 어느 부분을 찾아야 되는지 틀로 설정하면은 결국 뭘 얘기하고 있는 거다? 역사 소설은 과거를 재구성한대. 뭘 해서? 빈칸 증거를 쓴대. 역사 소설은 이야기를 재구성한대. 빈칸이라는 증거를 써서, 그러니까 어떤 증거를 쓰는지를 첫 번째로 찾으면 되겠고, 또 이런 증거를 써서 만들어진 역사 소설이 뭐 한다는 거야? 사람들의 이해를 빈칸하게 해준대. 빈칸한다. 해서 이렇게 두 가지의 빈칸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글을 읽으시면 되겠죠. 바로 본문 가시면 연구인데 역사 소설에 대한 연구는 초점 맞출지도 모르는데 혹은 집중할지도 모르는데 기록이 덜 된 평범한 사람이나 사건이나 장소에 대해서. 자, 일단 역사 소설 관련된 얘기하는 거고 아직 어떤 증거를 쓰는지 안 나왔으니까 조금 더 빨리 보면은 소설은 도와준대 묘사하는 거를 일상적인 상황과 감정과 분위기를, 근데 그것들은 또 재창조한데 역사적인 맥락을. 그래서 역사 소설들은 더해준대 살점을 어디다가 뼈에다가. 이거 뼈들이라는 거는 역사학자들이 발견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즉 뼈에다가 살을 붙임으로써 제공한데 설명을. 근데 어떤 설명이냐면은 반드시 진실은 아니지만 제공한데 더 명확한 설명을 과거 사건과 환경과 문화에 대한. 다시 뭐래? 역사 소설은 역사학자들이 발견한 뼈에다가 살점을 붙이고 살점을 붙임으로써 뭘 제공한대? 설명은 설명인데 반드시 진실은 아닌 설명이래. 어? 반드시 진실이 아니래. 역사 소설은 어떤 설명 혹은 어떤 증거를 쓰는 거야? 반드시 사실은 아닐 수도 있는 증거를 쓴다. 이게 바로 뭐가 된다? 빈칸 1번이 되겠죠. 반드시 진실은 아닌 증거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 보면은 소설이라는 건 더해준대. 색과 소리와 드라마를 과거에다 더해준대. 뭐만큼? 그 소설이 과거 일부를 발명 혹은 창조하는 것만큼이나. 다시 과거 일부를 뭐 한대? 창조해낸대. 창조한다라는 거는 다시 말하면 반드시 진실은 아닌 거죠. 또 역사적인 사실에다가 뭐를 더한대? 뭔가 색채랑 소리랑 드라마를 더한대. 이런 것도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반드시 진실은 아니라는 거겠죠.
이렇게 빈칸 첫 번째를 찾았고, 그럼 두 번째 빈칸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글을 보면은 이 사람은 주장한데 발명, 그러니까 이렇게 역사적인 소설에서 내용을 만들어내는 거는 영화의 약점이 아니라 그들의 강점이래. 어? 역사적인 소설은 반드시 진실은 아닌 증거를 쓰는데 사람들의 이해를 땡땡 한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의 이해를 어떻게 도와주는지를 보면 되는데 여기서 갑자기 강점이라 그랬네? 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해를 도와주는 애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 정도는 받을 수가 있었다. 그래서 뒤에 보면은 소설은 허락한대. 그 소설을 보는 사람들이 과거의 일부분을 보게 해주는데 그 과거의 일부분이라는 거는 기록의 부족 때문에 제시되지 않았던 거래. 다시, 기록이 부족해서 제시되지 않았던 부분을 볼 수 있대. 그러니까 역사적인 소설은 뭔가 좋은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기록이 모자라대. 근데 거기다가 드라마를 더해서 혹은 사운드나 색채를 더해서 소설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기록이 모자란데 우리들의 상상을 넣었으니까 뭐가 부족한 거야? 반드시 진실은 아닐 수도 있는 거다. 계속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사실 이 사람은 설명했대. 만약에 프로듀서인데 역사 소설의 프로듀서가 강하게 잡았다. 를 엄격한 학술적인 기준을 많은 역사적인 주제들은 탐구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거래. 뭐 때문에? 적절한 증거의 부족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지금 많은 역사적인 주제들이 증거가 부족하대. 그러니까 뭐가 반드시 진실만은 말할 순 없어. 왜? 증거가 모자라니까. 하지만 이것 때문에 탐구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을 수 있었던 증거가 뭐 때문에? 역사적인 소설 때문에 결국 뭐 된다는 거야? 우리한테 제시되지 않았을 수도 있었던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나 이야기들이 우리한테 제시가 되었다. 즉 결국 뭔가 좋은 역할을 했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죠. 마지막 보시면 역사 소설은 따라서 보여져서는 안 된대. 뭐로? 전문적인 역사의 반대, 즉 전문적이지 않다라고 보여주면 안 된대. 오히려 도전적인 표현이라고 봐야 된대. 과거에. 어떤 과거냐면은 그 과거로부터 대중 역사학자랑 청중들이 배울 수 있다. 그러니까 역사적인 소설이 아, 전문적인 역사랑 반대야, 저건 단지 허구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도 우리가 뭔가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걸로 인식해야 된다. 즉 나쁜 게 아니라 뭔가 좋은 역할을 하는 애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우리 이렇게 빈칸 두 개를 다 찾았으니 이거를 기준으로 보기를 가시면 1번 중요하지 않대. 우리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죠. 진실이 아닌 거지. 구체적인 증거 안 나왔고 제한된 증거 안 나왔죠. 진실이 아니라고 했지 제한되었다라는 얘기는 안 했고, 2번 불충분한 맞고, 구식 옛날 증거, 옛날 증거 얘기도 안 했죠. 그럼 답은 몇 번? 2번이 될 거고, 우리 두 번째 빈칸은 뭔가 사람들의 이해에 도움이 된다라는 내용이었는데 enrich 부유하게 하다, 사람들의 이해를 풍족하게 해준다, 이해를 도와준다라는 얘기니까 답 몇 번? 2번이 된다.